저는 지금 그냥 계속 모아가는 게 맞다고 봐요. 그러니까 저도 투자를 국내 주식도 이십 한 올해 한 칠 년 차 정도 됐네요. 이십칠 년 차, 팔 년 차 국내 주식을 투자를 하면서 결국 저도 옛날에 실수를 했고, 저도 굉장히 뭔가 답을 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, 저도 뭔가 찾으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했던 게 저점입니다. 바닥. 근데 안 돼요. 뭐 물론 제가 삼십 년이 안 돼서 안 되는 건지 모르겠고, 뭐 사십 년, 오십 년 하신 분들은 바닥을 정확하게 뭐 예를 들어서 뭐 막 사만 이천삼백육십사 원이 바닥이야 이렇게 찍으실 수 있는지도 모르겠어요. 근데 그거는 불가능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매일매일 시장은 바뀌고 매일매일 어떤 이슈들이 나오고 매일매일 바뀌기 때문에 어, 알 수 없는 그런 부분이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적절하게 이제 기업의 어떤 실적이나 지금 상황을 좀 보면서 분위기를 좀 보면서 이 정도면 많이 내려왔다 싶을 때 그냥 매수를 조금 조금씩 이제 분할로 나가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뭐 매수하거나 더 떨어질 수 있죠. 뭐 더 바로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 지금은 분할로 접근하는 게 맞고, 그리고 이제 이게 주가가 딱 반등해서 치고 올라갈 때는 누구든지 아 이건 저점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때는 좀 강하게 매수를 해주고 물량을 좀 넣을 필요가 있지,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오히려 저점이다 매수해라 이렇게 보기엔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삼성전자는 그냥 적금 든다 생각하시고 매달 매달 뭐 월급날 조금 조금씩 뭐 한 주씩 두 주씩도 괜찮으니까 모아가시는 전략이 지금은 제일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